지금부터는 이십육 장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이 장의 제목은 전류와 저항. 그래서 드디어 이제 전류라는 개념이 나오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까지 한 거는 이 전하 분포 뭐 이런 거 있죠. 어, 예를 들어서 어떤 물체가 있는데 여기 도체예요. 이게 예를 들어서 이게 도체면은 도체에 전하를 갖다가 이렇게 뿌려주면은 이 전하들은 도체 표면에 이렇게 분포하죠. 그죠? 안으로 못 들어가죠. 어, 저기 표면에만 분포하고, 만약에 부도체면 어떻게 되죠? 이제 부도체면은, 어, 부도체의 경우는 전하를 줘요. 그러면 주는 그 자리에 멈춰서 움직이지 못하죠. 말 그대로 이 전기를 못 흐르게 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다 놓으면 여기다 이제 고정이 되는 거고, 여기로 주면 여기 고정되는 거고, 여기 주면 여기 고정되는 거고, 가운데 이렇게 주면 여기 고정돼서 움직이지 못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하여튼 이제까지는 우리가 이 전하를 이렇게 주면은 전하가 이렇게 어딘가 이렇게 정지해서 어, 움직이지 못하는 이제 그런 상황에 대해서만 했어요. 그래서 그런 걸 갖다가 우리는 이 정전기라는 말로 해요. 정전기. 이 정이라고 하는 건 이제, 이제 가만히 있는 게 정이죠. 음, 그래서 가만히 있는 전기예요. 그래서 도체의 경우에도 주면은 자기들끼리 서로 밀치니까는 가능한 한 서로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자기 자리를 차지하고서 움직이지 않죠. 어, 움직일 수는 있어요, 이 도체 내에서. 그렇지만은 일단 주면은 얘네들이 어, 굳이 움직이려 하지 않죠. 어, 그냥 좋은 자리 찾아서 어, 이 쿨롱 척력을 가장 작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조금 이제 머무르는 거죠. 그리고 부도체의 경우는 어차피 이 내에서 못 움직이니까 전하를 뿌려주면은 뿌려, 뿌려준 그 위치가 바로 전하가 존재하는 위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이 전하의 움직임은 없어요. 근데 이제 전류라 함은 결국은 이 전기들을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기들이, 이런 전하들이 움직이는 걸 갖다 우리는 이제 전류해서 electric current라고 하고, 그 흐름, 흐름의 정도가 물질에 따라 좀 다르죠.
그래서 이 이제 저항이라는 개념을 써서 전류가 잘 흐르면은 저항이 작은 거고 전류가 잘 못 흐르면은 저항이 큰 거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물질이 얼마만큼 전류를 잘 흘려주느냐 하는 어떤 이 이제 그 판단 기준으로 어, 삼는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이 전류를 갖다 이제 저 사람들은 electric current라고 하죠. 어, 이제 흐름이라는 뜻이죠. 흘러요. 어, 그렇게 해서 그러면 이 이제 흐름을 어떻게 정의하느냐 하는 거는 단위 시간당, 어, 단위 시간이라는 거는 보통 일 초를 기준으로 해요. 일 초. 일 초 동안에 단면을 통과하는 이 전하량을 이제 전류라 그래요. 어, 그래서 전류라고 함은 결국은 어떤 이제 주어진 시간 동안에 주어진 시간 뭐 일 초면 일 초 동안에 얼마만큼의 전하가 이 단면적, 우리가 정해놓은 단면적을 통과하느냐 하는 것이 이제 전류가 되는 것이고, 근데 이것도 뭐 이제 어떤 경우에 좀 많이 통과하다 적게 통과하다 뭐 이런 경우가 있다면은 이제 시간에 따라서 예를 들어 시간을 한, 한 이, 삼 분 동안 이렇게 주어, 주어졌는데 그 사이에 뭐 어느 순간은 좀 통과를 잘하고 어느 순간은 통과를 못하고 뭐 이런 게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제 그거는 이제 평균 값이 되는 거죠. 어, 그렇게 되고 우리가 보통 이제 이런 이런 그 뭐 전류 이런 걸 얘기할 때 이 순간 전류를 얘기해요. 어, 그렇게 해서 델타 Q도 매우 작은, 음, 그다음에 델타 T도 매우 작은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dq 나누기 dt 하면은 결국은 Q의 단위는 쿨롱이고 이제 시간의 단위는 이제 세컨니까 쿨롱 per second 하면은 즉 전류가 일 쿨롱 per second, 그러니까 일 초 동안에 일 초 동안에 주어진 단면적을 일 쿨롱이라는 전하가 통과했다. 아, 그러면 우리는 일 암페어라 그래요. 음, 그래요. 그래서 요 암페어, 우리는 이제 암페어란 말을 쓰는데 암페어 이건 영어식 표현이 암페어고 이 사람이 프랑스 사람이에요. 그래서 뒤쪽에 이제 자기, 지금 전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뒤 챕터로 가면 이제 자기장에 대해서 하고 그러는데 그 자기장 관련되는 뭐 그런 부분에 이 암페어가 나오는데 거기서는 이, 이 사람이 이제 프랑스 사람이기 때문에 어, 프랑스식 이름은 앙페르죠. 앙페르. 어, 그래서 이 자기장에 대한 앙페르의 법칙이 있어요. 어, 근데 이제 보통 그럴 때는 앙페르의 법칙이라고 하고, 어, 물론 암페어의 법칙이라는 것도 말을 안 하는 건 아닌데, 보통 우리 자기장 쪽에서 이, 이 사람이 만들어 놓은 법칙을 얘기할 때는 앙페르의 법칙이라고 하고, 이 사람의 이름을 딴 이 전류를 표현할 때는 암페어란 말을 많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영국식이겠죠. 아무래도 영국식이고, 이거는 이제 이제 프랑스식이고, 그래서 뭐 어떤 걸 써도 상관없는데, 하여튼 이 사람이라는 거, 이, 사, 이 사람이 전기뿐만 아니라 이제 이 자기 쪽에도 법칙을 하나 만들어낼 정도로 어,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의 이름을 따서 이제 암페어라고 한다. 그래서 이 암페어의 요 머리 글자 A를 써서 이게 A 쓰면은 일 에이 하면은 이제 일 암페어의 전류가 흘렀다. 어, 그 얘기는 이제 주어진 단면적을 일 초 동안에 일 쿨롱만큼의 전하가 통과했다. 이제 그런 거죠. 그리고 이제 책에서는 이제 플러스 전기가 흐르는 방향이 전류의 방향이라고 했는데, 이거, 이 개념은 물론 아주 오래전에 어, 우리가 실제로 그 도체 내에서 흐르는 것이 이 전자라는 것을 알기 이전부터 나온 거죠. 그러니까 전기의 개념은 뭐 주로 본격적으로 연구된 게 이제 십구 세기지만은 뭐 십팔 세기에도 전기에 대해서 연구한 사람들이 많았고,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플러스 전기가 이게 흐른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우리가 이십 세기 들어오고 나서 이제 원자를 보니까 원자의 경우를 보면은 원자에게 플러스 전기가 있고 이제 마이너스 전기를 가진 전자들은 이제 원자 주위를 뭐 돌고 있다 뭐 이런 정도로 우리가 알게 되고, 그리고 이 전자들이 이제 이런 원자들이 덩어리를 만들어서 어떤 그 도체를 만들면은 이 이제 돌고 있는 전자들 중에 일부가 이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자유전자들이 전류를 만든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이제 십구 세기에 이런 개념으로 만들어졌는데 이십 세기에 와서 보니까 이 반대라는 거죠. 그래서 전류가 이렇게 흐르면은 실제로 벌어지는 일은 전자가 반대로 이렇게 흘렀죠. 그러면 알고서 왜 안 바꾸느냐? 그냥 이렇게 써도 특별히 불편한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예. 이제 특별히 불편한 거 없으니까 뭐 불편한 건, 그건 뭐 개인의 취향일 수도 있겠지만은 그냥 또 바꾸고 그러면 또 많은 게 바뀌어야 되니까 그냥 저기 플러스 전하가 움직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중에 우리가 사실은 그게 아니고 전자가 반대로 이동하는 거였어 이렇게 이제 알고 있으면 되는 거니까. 아, 그래서 뭐 이 전류의 방향은 양전하가 이동하는 방향이다 이렇게 말을 쓰더라도 이것에 대해서 너무 부담감을 가질 필요 없고, 어, 양전하는 사실은 이동하지 않고, 왜냐하면 이제 무겁잖아요. 일단 무겁고 이제 그, 그리고 또 이제 수소의 경우는 이게 양전하가 하나, 하나 있지만 다른 것들은 또 뭉쳐 있잖아요. 원자핵에 뭐 예를 들어서 구리 하면은 스물아홉 개의 양성자가 원자핵에 뭉쳐 있는 거잖아요. 어, 걔네들이 한꺼번에 움직이려면은 매우 힘들죠. 어, 그러니까 이제 그, 그런 일은 안 일어나고 훨씬 이제 양성자보다 그 질량이 천팔백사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전자들이 이동하는 예, 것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근데 책에는 뭐 이렇게 써, 써 있더라도 음, 그냥 그거는 이제 옛날에 그렇게 했었고 뭐 지금도 이렇게 저기 어 그냥 해석을 그냥 이렇게 뭐 해도 뭐 뭐라고 안 그러니까, 예, 뭐가 틀렸다 이렇게 얘기 안 하니까, 어, 그래서 여간에 이제 플러스 전하가 이동하는 방향이 전류의 방향이다. 어, 근데 이제 알고 있어야 되는 거는 실제 벌어지는 일은 전자가 어, 플러스 전하가 이동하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전류가 생긴다. 이렇게. 그래서 전류의 방향은 전자가 이동하는 방향의 반대 방향이다. 그렇게 이제 이해하면 돼요. 음, 그래서 여기 밑에는 또 이렇게 한번 하나 써놨죠. 양전하의 이동 방향은 전자 이동 방향과 반대, 이렇게 해서 실제로 일어나는 일은 전자가 이동한다는 거를 이제 여기서 얘기한 거라고 볼 수 있고, 어, 그래서 어, 전자 이동 방향과 반대되는 방향이 바로 전류의 방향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이 전류의 이동에 대한 이제 좀 미시적인 그런 어, 전하의 이동, 예, 그러니까 전자의 이동이죠. 정확히 얘기하면 음, 그 이동에 대한 어, 이제, 이제 실제로 미시적으로 벌어지는 일이 어떤 것이냐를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언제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됐냐 하면은 그 저기 십구 세기 말이라고 보면 돼요. 십구 세기 말에 이, 이 저기 이 폴란드 쪽에 이 드루드라는 사람이 있어요. 어, 드루드라는 사람이 이제 이런 어떻게 흐를까, 어, 도체 내에서 전류가 흐른다면은 어떤 식으로 흐를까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한번 생각을 해봤죠. 그래서 이런 전류의 그 이제 흐름에 대한 음, 그런 그 이론을 어, 드루드의 이론이다 그렇게 어, 얘기를 해요. 어, 어, 그리고 거기에서 나온 것이 어, 바로 이, 이 유동속력이라는 거, 어, 그런 개념이 이제 거기에서 나와요. 음, 그래서 이제, 이제 그 이론에 따르면은 우리가 이 단위 시간 동안의 전하가 이제 다, 단위 면적을 얼마만큼 통과했냐 하는 게 전류라 그랬으니까, 어, 보통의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단면적이 일정한 이제 그런 하나의 도체 선을 생각해요. 어, 그렇게 해서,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일 초 동안에 여기 있던 전자가 또는 여기 있던 전하가 여기까지 이동을 하면은 그러면 이제 단면적을 통과해서 이 전류를 우리가 이제 카운트하는데 요 전하가 잡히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서 아, 요 전하는 전류에 기여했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 부피 내에 있는 전자들은 어, 델타 T라는 시간 동안에 여길 다 통과하죠. 앞에 있는 것들은 빨리 통과하고 이 뒤에 있는 것들은 나중에 델타 T가 되는 순간 통과하니까 통과한 거죠. 어, 그렇게 해서 전류에 잡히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 여기 전체 여기에 있는 요, 요 부피 내에 있는 전하, 어, 나누기 델타 T 해주면은 전류가 나오는 거예요.
음, 그렇죠? 어, 그래서 그러면 이제 요 델타 Q부터 이제 한번 구해 보면은 일단 요 부피를 구해야죠. 부피. 부피는 A 곱하기 델타 X인데요. 델타 X는 이제 속도 곱하기 시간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어, 그래서 일단 여기 델타 X로 쓰고, 음, 그다음에 A 곱하기 델타 X 하면은 바로 요 실린더의 부피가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물질에 따라서 예를 들면 뭐 구리, 뭐 철, 뭐 은, 금, 뭐 이런 물질에 따라서 단위 체적당 존재하는 전하 운반자의 수가 달라요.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금, 은, 동, 철 중에 어떤 게 가장 그 선- 이제 전하 운반자라 함은 실제적으로는 전자죠. 자유전자. 어, 원래 원자에서 떨어져 나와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전자의 수가 가장 많은 거는 은이죠. 예, 은이고 그 다음에 금, 동 이렇게 되고 철이 제일 적죠. 어, 그래서 물질에 따라서 그 단위 부피당의 전하 운반자 수는 다른데, 그래서 이 부피 곱하기 이 단위 부피당의 전하 운반자 수를 곱하면은 그러면 이제 요 부피 내에 있는 전하 운반자의 수가 나오죠. 음, 요 부피 내에 있는 전하 운반자의 수가 바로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렇게 되고 거기다가 전하 하나가 가지는 어, 전하량, 음, 예를 들어 electron 하나가 가지는 전하량은 우리가 앞에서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 쿨롱이었죠. 뭐 그런 식으로 전하, 단위 전하 하나가 가지는 전하량 Q를 곱해주면 그러면 요 부피 내에 있는 총 어, 전하량이 돼요. 그렇죠? 어, 그런데 요 델타 X라고 하는 거는 요 속도 곱하기 시간이니까 V 곱하기 델타 T에서 요 브이디를 갖다 우리는 이제 어, drift velocity라고 해요. 그래서 전류는 델타 Q 나누기 델타 T니까는 이거 나누기 델타 T 하니까 이제 이제 요거 델타 T만 빼고 남죠. 그래서 N Q A V D 이렇게 남죠. 음, 그렇게 돼요. 아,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유동속력이라는 건 뭐냐? 유동속력이라고 하는 거는 어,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구리 덩어리라고 생각합시다. 우리가 구리 도선을 많이 쓰니까 이게 이제 구리예요. 구리에 있는 자유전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전하들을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그냥 가만 놔두면은 이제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전압을 가해, 전위차를 가해줘야지만이 이것들이 이제 움직인다고 봤는데, 이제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 도체 내에 있는 이런 전자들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막 움직여요. 어, 막 움직이는데 이제, 이제 드루드란 사람은 이것들이 굉장히 무질서하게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뭐 충돌도 하고 뭐 하면서 무질서하게 움직인다고 생각했어요. 음. 그러면 아까 전하가 움직이면은 전류라 그랬는데 그러면 그냥 가만 놔둬도 전류가 생기는 거냐? 어, 그건 안 생겨요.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 이런 경우에 어떤 전하가 이쪽으로 움직이면은 다른 전하는 또 반대로 움직여요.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어떤 게 또 이렇게 움직이면은 다른 건 또 반대로 움직여갖고 서로 상쇄해서 어, 실제로 움직임이 격렬하게 있지만은 그 이제 모든 전하, 전하가 굉장히 많겠죠. 여기 뭐 십에 이십 승계 뭐 이런 식으로 많겠죠. 그 많은 어, 십억에 십억 배 정도 되는 그런 보통 음, 그런 전자들이 그 일부는 뭐 오른쪽으로 흐르고 뭐 이게 이게 이제 도선이라 그러면은 또 일부는 왼쪽으로 흘러서 서로 이제 상쇄가 돼 버리니까 그래서 이제 전류는 안 흐르는 것처럼 돼, 돼 버려요. 그리고 얘네들이 이 안에서 이렇게 막 움직이는 속도는 어떻게 되느냐? 얘네들이 하나 움직이는 속도, 어, 속도 갖다 V라 그러면은 V는 매우 빨라요. 어, 십에 육 승 미터 per sec로 빨라요. 엄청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데 서로 부딪히기도 하고 이제 드루드의 생각에 따르면은 서로 부딪히기도 하고 하는데 보면 이제 얘네들이 이제 어? 실제로 보면 전류가 흐르지 않으니까 어, 그러니까 절반은 오른쪽으로 간다면은 절반은 왼쪽으로 가서 서로 상쇄가 돼서 전류가 흐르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이렇게. 그런데 이제 이 경우는 뭐냐 하면은 이제 이 사이에다가 이 이제 양, 양단 간에, 양단 간에 이제 전압을 걸어줬어요. 전, 전위차를 줬어요. 전위차를, 전위차를 줘서 이쪽이 이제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어. 이쪽이 마이너스가 되는. 그래서 우리가 앞에 전위차라는 말을 썼는데 이거를 이제 앞으로는 전압이라는 말로도 써요. 그죠? 어, 그래서 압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압력 뭐 그런 의미인데 왜 하필이면 압력이냐 하면 이 이제 전하를 밀어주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하여튼 이거는 하여튼 이 용어를 어, 나름대로 번역한 사람을 갖다가 이제 이제 그 사람이 전압으로 이제 번역을 한 거죠. 이건 뭐 우리 이전에 이전에 이제 이십 세기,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에 이 동양으로 이 학문이 전파되면서 뭐 아무래도 그 당시에 그래도 좀 공부할 만한 그런 처지가 되는 나라가 중국하고 일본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 두 나라, 어, 특히 일본이 이 십칠 세기 정도부터 이 네덜란드 같은 나라하고 교역을 하잖아요. 원래는 엄청난 쇄, 쇄국을 했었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네덜란드하고 교역을 하면서 십칠 세기부터 이제 학문을 많이 받아들여서, 어, 우리나라는 뭐 그때는 아직 이렇게 문호를 개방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였는지, 음, 여간에 하여튼 아무래도 일본이 좀 이런 데선 좀 빨랐어요. 그래서 일본 사람이 번역한 게 이제 꽤 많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것 중에 이제 뭐 이런 것들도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하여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일제 지배를 받고 그래서인지 아무래도 이제 일본의 그런 그 번역이 우리나라에 많이 이제 들어와서 이제 그게 우리말로 바뀌어서, 근데 다 한자죠. 이것도 전압이라는 것도 한자잖아요. 어, 그래서 의미를 알면 되죠. 전압은 이건 우리 앞에서 번개를 나타냈죠. 번개 전자였죠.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전기를 나타낼 때 이제 쓰는 거고, 압이라고 하는 건 이제 압력할 때 앞에서 이제 이 전압이란 말도 쓴다. 그래서 이 전압을 주면은 이쪽이 플러스니까 이쪽이 마이너스고, 그러니까 전기장이 이렇게 가죠. 음, 그리고 전자들은 어떻게 되죠? 이쪽이 플러스니까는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움직이겠죠. 움직이는데 그러면 요 움직이는 요 속도, 유동 속력과 아까 여기서 그냥, 그냥 상태, 그냥 저기 전압을 가하지 않고 그냥 가만 놔둔 상태에서도 매우 빠르게 이것들이 전자들이 이제 움직인다고 했죠. 어, 그때 그 이제 속도하고 이 유동 속도하고 비교하면은 어느 게 빠를까요? 아, 이제 이게 빨라요. 어, 유동 속도는 이거에 비해서 매우 느려요. 어, 뭐 거의 한 십억 분의 일 뭐 이런 정도로 매우 이제 느려요. 그러니까 이거, 이것이 백만 미터라면은 어, 이제 유동 속도는 대죠, 대강 한 영 점 일 밀리미터 per second 뭐 이런 식의. 어, 그러니까 뭐 한 십의 십 승배 차이 나는 거죠. 어, 그렇게 느려, 느려요, 이게 보통의 경우에. 음. 어. 그런데 이제 이렇게 전압을 가해주면은 이렇게 무질서하게 움직이던 것들이, 어, 이제 그래도 무질서하게 움직이는 건 어떻게 막을 수 없어요. 그렇지만은 모든 그 전자들이 무질서하게 움직이면서 이쪽 방향으로, 즉 플러스 방향으로 어떤 속도의 성분을 모두가 다 가져요.
모두가 다 가져요. 그것이 바로 유동 속력인 거예요. 어, 근데 여기서는 속, 속도는 크지만은 중구난방으로 이렇게 가니까 전류는 안 생기는데, 여기에서 이 유동 속도는 매우 느리지만 이 수많은 전자들이 다 똑같은 방향으로 그 속도 벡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건 영향을 나타내죠. 음, 그래서 우리가 뭐 이슬비에도 옷이 젖는다 뭐 그런 이제 속담이 있잖아요. 그런 거죠. 음, 미미하지만은 각각의 그 하나하나의 개체가 기여하는 바는 미미하지만 그 개체의 개수가 천문학적 숫자의 그 개체가 동시에 같은 방향으로 그것을 작용하면은 그 효과는 엄청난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전류를 얘기할 때 요 브이디가 있는데 요 브이디는 실제로 초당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 움직이지만은 이제 요 여기 이거 N 단위 체적당 몇 개가 있느냐 하는 걸 했을 때 엄청나게 많은 자유전자들이 있어서 이 하나하나가 기여하는 건 작지만은 이 개체의 수가 워낙 커서 이제 그것이 큰 전류에 기여할 수 있다는 것이죠.